아이폰 십육이와 에스 이십오가 나왔는데 휴대폰 바꿀 때 자급제로 사야 할까요? 아니면 성지를 찾아가는 게 나을까요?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급제 개통이란? 자급제 개통은 통신사를 거치지 않고 제조사에서 직접 단말기를 사는 방식입니다. 약정이 없어서 자유롭게 기기변경 가능하고 알뜰폰 요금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출고가 할인이나 추가 보조금 혜택이 전혀 없습니다. 요즘은 번호이동 지원금도 나오고 있어서 자급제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휴대폰 성지에서 개통하면 통신사 약정을 통해 기기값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공시지원금에 더불어서 추가적인 보조금 할인을 제공받아서 가격이 낮아집니다. 현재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이십만 원대에 개통이 가능하며 아이폰 십육이 버전 또한 영 원 또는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성지 찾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 휴대폰 직방을 통해서 최신 시세표와 좌표를 공유받으면 쉽게 방문하실 수 있으며 보급형과 키즈폰은 무조건 영 원 또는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자급제 개통보다 성지 매장을 추천드리며 성지 매장 방문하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 휴대폰 직방 가입해서 시세표 좌표 공유받는 방법입니다. 할인율이 좋아서 재고가 빠르게 소진될 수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직방 검색해서 성지 방문하세요.